안녕하세요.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 주로 20, 30대 미혼 여성분들이 무리한 다이어트 후에 생리불순이 생겨서 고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 20대 초반인데 체중 감량 후에 생리가 끊겨서 1년 넘게 돌아오지 않고 있다고 호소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다이어트가 무월경을 유발하는 원인과 대처 방안, 그리고 몸을 덜 상하게 하는 다이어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다이어트를 한 후에 무월경이 생긴 환자분들의 공통적인 증상이 있습니다. 탈모, 다리에 쥐가 나는 증상, 몸이 건조해지고 가려워지는 현상, 가슴의 두근거림 등이 나타나는데, 이는 한방에서는 혈허로 인해 생기는 증상으로 분류합니다. 즉, 살만 빠진 게 아니라 우리 몸에 필요한 혈도 같이 고갈된 상황이 생긴 것입니다. 혈이 부족해지니 몸 밖으로 혈을 내보내지 않으려는 현상이 무월경으로 나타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호르몬제를 통해 억지로 생리를 유도한다면 몸에 더 큰 부담을 주게 됩니다. 다이어트로 인한 무월경의 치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엇보다 고갈된 혈을 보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혈하는 처방을 통해 고갈된 혈을 보충하면 부족해졌던 혈이 채워지면서 저절로 생리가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일 무월경의 기간이 길어진 상황이어서 보혈만으로 생리가 시작되지 않는다면 생리를 통하게 하는 통경 처방을 사용하면 생리가 돌아옵니다. 채워주고 통하게 하면 멈췄던 자궁과 난소의 운동이 회복을 시작하는 이치입니다. 그럼 다이어트를 하면서 혈이 허해지는 현상을 최소한으로 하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무엇보다 다이어트를 하면 영양 섭취가 부족해집니다. 다이어트를 하면서 체중을 증가시키는 고열량, 고지방 식품 등은 당연히 피해야겠지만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최소한의 음식은 섭취해야 합니다. 한의학에서는 담담한 음식, 즉 쌀과 나물이 정혈을 생성한다고 하였습니다. 나물을 많이 드시고 쌀로 만든 밥을 소량이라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운동 시에 지나치게 땀을 많이 흘리는 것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이어트를 위해 운동을 하는 것은 필수입니다. 그런데 운동을 하면서 땀을 지나치게 많이 흘린다면 어떤 문제가 발생할까요? 한의학에서는 여성의 혈과 땀은 그 근원이 같다고 했습니다.
운동을 하면서 땀을 많이 흘린다면 혈이 밖으로 새는 것과 같습니다. 운동 후에 피로감이 심해지고 혈을 보충하기 위해 본능적으로 식욕이 발동합니다. 결국 장기적으로 점진적인 감량을 위해서는 땀을 지나치게 많이 흘리는 운동보다는 몸에 무리가 가지 않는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 스트레칭을 적절히 배합해서 몸의 탄력을 찾는 운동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잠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자는 동안 우리 몸의 정혈이 만들어진다고 해서 수면을 충전하는 것에 비유했습니다. 잠을 충분히 자야 혈이 보충됩니다. 또 밤 10시에서 2시 사이에는 식욕 억제 호르몬인 렙틴이 가장 활발하게 분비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 잠을 자지 않고 있으면 렙틴의 분비가 저하되어 렙틴의 반대작용을 하는 식욕 촉진 호르몬인 그렐린이 분비되면서 식욕을 증진시킵니다. 다이어트를 하신다면 될 수 있으면 11시 전에 잠들 것을 권해드립니다. 수면 시간도 충분히 확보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상으로 다이어트 후에 올 수 있는 무월경 증상의 치료와 다이어트 중에 어떻게 해야 혈을 덜 손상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이어트는 건강을 위한 필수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자신도 다이어트라는 생각을 가지고 항상 체중 관리에 신경을 많이 씁니다. 평생을 해야 할 체중 관리라면 몸에 무리가 가지 않는 방법을 찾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무리한 다이어트 때문에 생기는 혈의 손상으로 인한 생리 이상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